Good shot. 어, 안, 어, 갑자기 왜 말려?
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거기.
보여드릴까?
이게 세 번 이천이라도 걸리면 집중하게 된다고.
도로 타고 더 많이 갔네.
안타, 안타.
Nice. 아이고, 너무 흰다.
안타, 안타.
도로 타고 옆으로 와서. 이 고수들이 대체로 보면 잘 안 맞아도 살더라고요. Nice. 오, good.
Good shot. 좋아, 좋아.
Nice.
아, 어, 잘 갔다.
야.
이쪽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Good shot!
Good shot. 이야, 좋아, 좋아.
야, 결대로 왔다, 결대로.
좋아, 좋아. Good shot. 야, 이거 뭐야? 자, 볼.
더 밑으로, 더 공을 밑으로 더 밀면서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에이, 얌남 괜찮아요.
Nice, nice래요.
오, nice.
어, nice. 감사합니다.
Nice. 오른쪽에.
뒤에도 있어요.
좋아. 아이고, 좀 세다.
Nice!
이거 내리막이죠?
네, 살짝 내리막.
아, 더 봤어야 된다.
아, 어, 들어갈 것 같아요.
됐어.
들어갈 것.
야.
더 봤어야 돼.
이거 라인은. 아, 잘 쳤다.
조금, 오케이.
Nice. 오케이. 어, 저 그래도.
Good.
더블.
Good shot!
Nice.
아, 드로우 잘 걸렸다.
들어, 들어가.
<laughs> 우리 다음에 화요일 날이지. 그때 다음 한 번 더 하는 거.
Nice. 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가지마, 왼쪽!
좋아.
어.
Nice, nice. 괜찮아요.
아우, good shot!
저희 치고 좀 저쪽으로 좀 가져와 주세요. 좀. 좋아, 좋아.
어, 잘 봤다.
딱 붙었어요.
어, 뒤 닦았어.
깐 뒷땅.
이렇게 때리네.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예, 치세요.
아이. 이번에 그쪽 봤으면 들어갔네. 거리는 딱 맞았어.
음.
됐어. Nice.
아, nice. Nice 파!
오케이. 아, 화이팅. 아, 살아나. 너무 부담되는데,
음, 확실히 왼쪽이 있어.
됐다.
너, 어, 오케이.
오, 오케이.
아니, 계속 요렇게 오늘 쐬는 날이야.
한 입만 먹어야 되겠네.
아니, 왜 전에 저희 처음 봤을 때처럼 깃대를 맞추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오늘 지난번부터 깃대를 안 맞추세요.
나는, 나는 깃대를 빼요.
<laughs> 빼기잖아요.
나는 깃대를 빼야 돼.
우리 임 대표님은 뭐 이건 안 빼는 거리긴 한데 하, 오늘은 안 되는 날이다.
지금 엄청, 엄청 힘들어요.
Nice.
Nice 파. 안 돼!
어, 야, 야, 야.
아,
오.
어.
아이고, 나도 그렇지.
저 때문에 그리고.
잘 치셔.
Good shot. Good shot.
응, 딱 핀이가.
아, 또 아이티 쪽.
응.
Nice!
Good shot.
Nice, nice.
아, 이것도 잘 맞았다.
아, 밀렸네. 아, 진짜.
칠 번인데 저렇게 간 거야?
네. 앞바람 있다니까요, 바람. 아, 이번에 몸이 나갔어. 공은 잘 맞았거든. 쫙, 공은 쫙, 공만 쫙 맞았거든요.
자, 볼, 볼, 볼.
아, 아, 거리는 맞았어요. 옆으로 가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버디.
Good shot!
아, 또 설마 카트 맞는 거 아니지? 아유, 세다. 아까부터 세지셨는데, 어프로치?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그러니까. 버디 파.
또 힘들게 또 힘을 팍 이야기를 하시네.
자. 됐어.
됐다, 뭐.
나이스.
아까워.
아! 야, 근데 왜 휘냐?
근데, 맞는 살짝 밀렸어. 나 느꼈는데.
그지, 아이. <laughs> 됐어.
자.
이야, nice 파.
실거리 백칠 미터. 좋아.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어? 큰 거 같은데?
이게 좋아. 아니, 이게 좋아. 아니, 안 커.
아, 딱 맞다.
너무 살살 쳤어.
아, 이게 되는 거죠.
거리 큰 거 같은데?
아니, 아니.
팔십, 팔십. 안 나와요.
왜? 우리 불러주다 버리고 있는
제가 지금 살, 살살 쳤는데 많이 올라갔어.
이게 좋아.
어, 됐다.
이게 좋아. 됐어.
됐어.
거기서.
어?
좋아.
어, 붙었다.
이것도 좋아.
이거 좋아.
이것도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 짧다.
아, 내가, 내가 니하다.
어? 몇 도요?
안 갔어.
또 쳤어야 돼요. 아. 어?
어휴, 들어갈 뻔했네.
그래서 제가 사장님을 못 믿어서 그래. 아까 첫 번에 퍼터를. <laughs> 아, 못 믿었어. 무조건 또 쳐야 되는데. 네. 이거 넣어야 되네, 파하려면.
왼쪽이에요? 왼쪽? 좋아.
아.
너무 세다.
어?
이거 버디 세게 치고 싶어졌어.
오케이.
됐다! 나이스 파!
어, 파.
오, good!
완전 감았네.
네.
왜 이렇게 기울었지?
자, 나도 빼주세요. 완전 휘었어.
맞죠? 이상하죠, 이거?
어.
아, 밀렸어.
어우.
밀렸어.
일단 오케이 받고 치시죠.
오케이.
오케이 받고.
네. 사람만 따먹어야지 뭐. 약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요.
<laughs> 우리 처음에 만났을 때 그 퍼.
너무 깜짝이야.
Good shot! 어, 잘 맞았다.
나이스.
왜 이렇게 갔나?
방향이 틀어졌어.
이 정도가 그냥 최선이구나.
아, 이런. 공을 안 보고 땅 보고 갔어. 여기.
아까 거기 약간 지나. 센데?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오늘.
샷.
Good shot 약간 밀렸다.
나쁘지. 이거 아프니까 이거 딱 여기 딱 좀 매야 되는데 칠 때 지금 못 좀 매고 못 좀 매고 자꾸 떨어지니까 밀려. 나이스!
Good shot!
전 코스로 갔다.
Chip shot.
전 코스로 갔어요. 나이스!
Good shot! 아, nice shot.
야, Good! 기분 좋겠네요. 마지막에 잘 맞아가지고. 에? 원래 막 어머, 저 뒤에 있잖아. 하얀 그린 끝, 저 끝에.
아하. 저거, 저거?
네, 저 뒤에.
어.
여기서 막 여기 떨어져갖고 앞으로 갈 줄 알았더니 계속, 계속 걸어가네.
어, 저거는 어디 찬스지?
좋아. 아이고, 너무 오른쪽이다.
와, 잘 맞았다.
됐어.
아, 잘 맞았어.
이글이다.
난 또 빼놓으면 또 이게 불안한데.
나이스!
와, 나이스 버디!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아, 이글?
Two on.
나이스 이글!
와.
맞았다, 맞았다. 이글 맞았다. 이글 맞았다.
다 가지고
다 주게?
이야.
와, 이걸.
이글, 이글 몇 번째?
오케이, 받고 치시죠.
박수 환영해줘야지.
아.
좋아.
오, 내 공 맞겠는데?
공 맞아.
아따.
야, 이거, 어, 이, 오케이.
내 공 맞을 것 같았어.
이거는 이쪽으로 하고 내 거는 그대로인가?
네, 그대로예요.
어, 그대로. 그거, 아, 그건 그대로, 거기는 그대로. 왔던 디, 놓던 디.
그렇지. 처음 맞았는데.
나 있던 자리.
저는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처음 맞았는데.
네, 이거 제 거 안 맞았으면 멀리 갔어요.
나 있던 자리. 예.
아, 마무리할게요. <laughs>
나 이거, 이거 너도 버디야.
이걸 보기 어려워요.
야.
이걸 오랜만에 봤죠?
이글이요? 예, 오랜만에.
아니, 거의 오랜만에 봤, 일 년, 일 년 됐을 것 같은데?
뭐야. 일단 오케이 받고 쳤으니까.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런, 이런 버디는,
형 악수를 해줘야지. 일 년 만에 봤는데.
이런 버디는 못 보지.
이야.
아, 이런 이거는 보기 힘들어요.
아, 이런 이글은 참.
지금 몇 미터, 삼십 미터 이글이야.
네, 어, 그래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유성이니.
아, 버디 축하.
의미 없는 버디.
그 아까 이글 그 얘기 왜 하셔가지고.
<laughs> 왜 이글 얘기를 해?